몰라. 알파균의 경제뉴스. 박자연 헤럴드 경제기자. 덕은 DMC 엘리네 뜰 한근 경본주택 오픈. 여기에 개발, 교통 해발, 공제까지 펴지면 가치가 높아지고 있다. 현재 기획재정부는 대장 홍대선 실사협약 심의 의결했다. 대장 홍대선은 부천 대장 신도시에서 덕은 일대를 거쳐 마포 홍대 입구까지 도달하는 노선으로 내년 착공해 오는 2031년 개통할 예정이다. 특히 대장 홍대선은 총 12개 정차 가운데 다수가 환승역으로 조설될 예정. 2호선, 5호선, 9호선 주요 노선으로 환승 가능. 노아름 헤럴드 경제 기자. 아시아나 화물 우협 발표 지연, 원매장가 피로 증감. 이르면 지난달 우협이 발표할 것이라는 시장 예상과 달리 현재까지 아시아나 항공 화물사업부 인수주체는 결정되지 않았다. 이 씨가 인수주체 면면을 꼼꼼히 들여다보는 까닭에 추가 절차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다. 김은희 헤럴드경제 기자. 세상에 없는 제품 준비, 금요석화, 죽음 논벌, 소재정벽 쌓는다. 레이싱 타이어 같은 모터스포츠 국가의 스페셜티 폴리머의 경우 톤당 가격 1억 원으로 일반 제품 300만 원 대비 수십 배에 달한다. 시장 규모는 작지만 단가가 워낙 높아 생산 효율만 갖추면 제품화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다. 이때 이 영업이익률을 38888888 80%까지 확보할 수 있다는 예측이다. 박종일 아시아경제 기자입니다. 류경기 중랑구청장 면목선 개통으로 중랑구 동부권 교통 중심이 될 것. 류경기 중랑구청장 면목선 도치결처가 개통되며 1, 6, 7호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GTS BC 노선까지 7개 노선이 연결돼 중랑구 동부권 교통 중심지 우뚝. 최유리 아시아경제기자. IP 힘주는 네이버 웹툰 굿즈 브랜드 내놓는다. 이는 IP 사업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다. 현재 네이버 웹툰은 전체 매출의 대부분 80.2% 유료 웹툰 콘텐츠에 나오지만 상장 후에는 IP 사업에 무게를 둘 계획이다. 미국 SEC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증권보고서에 따르면 시장 기회로 유료 콘텐츠 1,300억 달러, 178조 원, 광고 6,800억 달러, 933조 원, IP 사업 9천억 달러, 약 1,235조 원 제시했다. IP 기여도가 큰 만큼 집중 공략하겠다는 의미. 중저신용자 투자자 물리는 P2P 기지개. 이다일리 송주호 기자. 조회수 한 건. 8% 지난 4월 전월세 보증금 담보대출 상품 온투업계 최초 출시. 소유하고 있는 주택 없고 신용도 높지 않아 은행권 대출에 마땅치 않은 중저신용자에게 전세보증금, 임차보증금 반환채권, 담보 영역 발굴해 중금리 대출.
해당 상품 출시 이후 관련 거래 마감될 정도로 높은 인기. HD현대 형제 정기선 자사주 폭풍 매수, 지분율 늘리는 까닭. 이데일리 김은경 기자. 향후 상속세 마련을 위해서도 지주사 지분을 늘려 배당 수익을 확대할 필요성이 크다. 고배당주에 속하는 HD현대는 지난해 분기정택을 통해 주당 3,700원을 지급했다. 자회사들의 고른 성장, 기업가치 우상향하는 추세. 조선 진관 지주사인 HD현대 한국조선해양은 3년 만에 적자 고리를 끊고 지난해 흑자 전환 성공. 올해 1조 원의 연간 영업이익 예상. 카카오톡에서 알파균의 경제뉴스 검색.